자, 이번에 명사적용법 중에 어, 이번에 목적격 보어. 자, to부정사를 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to, 정리를 하면 to부정사는 어때? to부정사는 명사로 쓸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어. 그 명사로 쓴다는 얘기는 문장에서 어떻다? 주어나 목적어나 뭐 보어로 쓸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 보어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주격 보어라는 게 있고, 왜 비동사 다음에 나오는 to부정사 이렇게 한다. 뭐뭐는 뭐뭐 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누, 나의 취미는 뭐, 어, 스케이트 타는 것이다 이런, 이런 식으로 할 때 이걸 주격 보어라고 그래. 근데 목적격 보어가 있어. 이게 지금 이거야. 목적어를 보충해준다. 즉, 어, 몇 문장? 몇 형식 문장? 오형식 문장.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올 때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 목적격 보어. 얘가 to부정사일 수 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목적보어, 보, 보어라는 개념은 명사 아니면 형용사잖아. 그지? 이 명사는 다시 명사가 올 수도 있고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어, 원형 부정사가 올 수도 있어. 형용사는 말 그대로 형용사 올 수도 있고 현재 분사도 올 수 있고 어, 과거 분사도 올 수 있어. 이 개념을 먼저 이해하고 난 다음에 얘를 보면 그 목적 보어 자리에 명사 올 수 없나요? 라고 여러분 나한테 질문해야 돼요. 당연히 명사 올 수 있지. 그지? 근데 우리가 다루는 파트는 뭐예요 지금? 명사를, 명사가 올 수 있냐, 하나냐, 두 개냐, 뭐 이런 걸 다루는 게 아니고 뭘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오느냐 안 오느냐, 그럼 원형 부정사가 오느냐 안 오느냐, 이걸 다루고 있기 때문에 명사가 어, 눈에 가려서 안 보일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어때요? 얘도 올 수 있다. 왜냐면 이해했을 거라 믿고. 자, 동사 목적, 원래 목적격 보어로 쓰는 to부정사, 이게 일반적인 상황이야. 일반. 모든 상황에서 가장 일반적이에요. 자, 삼형식, 오형식 모두 일로 쓸 수 있다. 우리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동사에다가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쓰거나 아니면 이건 삼형식이고 목적어 오고 to 부정사를 쓰거나, 이거 보어란 말이야. 이때는 목적어가 되고, 이런 동사들 다음에 바로 오면 목적어라고 하고, 목적어 온 다음에 목적어 설명하면 목적 보어라고 하는 거고. 큰, 큰 뭐 지장 없을 거예요, 이 개념. 그러니까 오형식 문장을 아는 거랑 to부정사를 아는 거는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다. 그 이게 지금 이거예요. 그렇죠? 우리 structure에서는 뭐예요? 문장 늘려쓰기.
문장 늘려쓰기, that절, 뭐 의문사절, 뭐 조건절, 뭐, 아, 조건절은 늘려쓰기가 아니지. 뭐, 이, 뭐 그런 것들 나오고, 어, 문장 늘려쓰기에 그 structure 본 친구들은 어, that절, to부정사 이런 것부터 나와요. 연결이 돼서 문장을 길게 쓴다. 다른 얘기로는 목적어로 나와 있는 파트에 보충어까지 써준다. 이런 거로 to부정사를 쓰더라. 이게 지금 나와 있었으면 좋겠고, 목적 보어로 쓰는 원형 부정사는 뭐냐 도대체? 그러면 이 문장 보통 오형식이라고 하는데 지각동사, 사역동사가 왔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준사역동사, help 이런 것들이 왔을 때 목적어와 목적보어가 관계가 능동이면 이 자리에 원형을 쓴다. 원형 부정사를 쓴다. 오케이? 동사 원형을 쓴다 이렇게 표현하지 말고 그냥 원형 부정사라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형 부정사니까 root infinitive 뭐 이 정도 되겠네. 다음에 지각동사들 여러분 아니까 원형 부정사 쓰고 ing가 오기도 하죠. 왜? 두 개는 선택이잖아. 옵션이란 말이에요. 근데 목적어가 다 그런데 목적어가 동작의 대상이란 말은 이게 수동적이다 이런 거야. 응? 이 봐봐. 여기가 지금 많이들 헷갈려하는 파트죠. 그녀의 이름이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이름이 불려지는 거예요. 그거로 따지는 거야. 이름이 불리는 거죠. 그러니까 called, calling이나 to call. 그러니까 사, 지각동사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to call은 쓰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으면 calling이거나 call일 텐데, 그지? to call은 안 쓰잖아. 지각동사니까. 그건 알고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이걸까 이걸까라고 막 고민하고 있는데 갑자기 called. 이거는 어떤 거에서 유래하는 거야? 그쵸? 이게 이게 도대체 이 목적어와 이 과거 분사 혹은 to부정사가 어떤 관계이냐를 관계성을 보는 거야. 관계. 관계는 수동적인 관계지. 이름이 불려지는 거다. 수동. 자, 사역동사가 왔고요. 그 다음에 원형 부정사 온다. 뭐 당연한 건데 문제는 지난번에 한번 봤는데 수동태로 바뀔 때 오형식 문장에 수동태 봤었지? 그때 수동태 때는 to부정사가 살아나요. 이해 가죠? 그 다음에 help 동사는 원형 부정사, to부정사 모두 쓸 수 있다. 이거 나중에 내가 한 방에 정리해 줄게요. 너무 길어 이런 것들. 대상이 되는 경우에는 과거분사 쓴다. 이거 당연한 거고요.
자, 그러면 목적어가 만약에 긴, 긴 목적어, 즉 문장이 목적어인 경우에 어떨까? 문장이 목적어면 이 문장의 자리에 it를 놓고 문장이든 뭐 to부정사든 길면 어떻게 돼? 앞쪽에다가 목적어에 가주어 배웠었죠? it 어쩌고저쩌고 to 부정사 이렇게 쓰는 가주어, 진주어 배웠듯이 가목적어, 진목적어로 이렇게 목적어를 기, 목적어의 길이가 길다면 뒤로 뺀다. 이게 이제 영어의 또 하나의 속성이죠. 잘 알아두세요, 이거. 뻘겋게 돼 있잖아. Make it. Make it a rule. 뭐 하는 게 make it a rule to, to take a walk every morning. 잘 알아두세요. 암기. 또 감기가 쳐들어오네. 다음 포인트는 어디에 있냐면 어, 사역동사 오형식 문장일 때 목적 보어를 쓰, 이거 왜 쓰느냐? 왜? 자, 여기서 지금 이걸 왜 쓰냐라는 물음을 할 때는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지 않을 수도 있어. 자, 오형식 문장에서 to부정사가 목적어인 경우에 to부정사를 문장 끝에 두고 대신 목적어의 자리에 it를 둔다. 그럼 위에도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아니죠. 이 말은 좀 어폐가 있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 목적어가 to부정사라는 말은 먼저 일차적으로 보통 목적어는 단어 하나, 단어 하나를 쓰는데 단어 하나를 쓰지 않고 어, 여기 이 자리에다가 일단은 구라는 말이에요. to랑 부정사가 쓰이면 일단 단어가 두 개지. 두 개라는 얘기는 구가 되고 길이가 어떻다는 거야? 길이가 늘어났어. 이 늘어난 길이에 대해서 어, 어, to부정사가 목적어라는 개념은 일단 목적어가 길어졌다. 길어지면 뒤로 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더 편해요. 길이가 길면 뒤로 뺀다. 자, 이런 동사들이 뭐 make, think, believe, find, consider, 고려하다. find 같은 경우도 발견하다, 알아내다, 믿다, 생각하다, make, 뭐뭐로 삼다. 만들다 이건 표현인데 삼다, 뭐뭐로 삼다. 됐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정리되고 있죠. 오형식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 형태가 목적어 관계가 어떠한지, 능동이면 어, 원형 부정사를 쓰고 수동이면 과거 분사를 쓰고, 이 관계는 뭐 어, 하늘이 뭐 두 쪽 나도 지금 지금 뭐 문법에 큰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계속 씁니다. 이렇게. 자, 그다음에 뭐 had her car fixed, I had my picture taken 이런 것들이 있고, 자, 이 문장은 좀 이따가 다시 문제를 한번 풀어봅니다.